봄봄봄봅니다 TV. 지난 바튜버 소개 1, 2, 3편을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셨는데요. 봅니다TV를 구독하고 다음 편을 기다리셨던 분들을 위해 이번 네 번째 영상은 머플러에서 매연 대신 꽃잎이 뿜어져 나올 것만 같은 여성 바튜버들만 모아봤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이쁘고 착한 열화 여친 생길 확률 70% 상승합니다. 영상 시작 후에 누르면 효과가 떨어지니 지금 바로 누르시고요. 이제부터 채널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타 채널입니다.
바이크 입문 비용 도대체 얼마가 드는 거야?
지타님은 채널을 개설한 지 1년여 만에 7,000 구독자를 달성하며 꾸준하게 성장하고 계십니다.
그때부터 초가 시작이 되는 거야?
물세차를 처음 해봤을 정도로 입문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지타님이지만 아주 능숙하게 세차를 해내십니다.
우와, 나도 미리 준비한 다음에 해야 되네.
일반적으로 세차할 때 물세척, 폼건, 스펀지질, 물세척, 물기 제거 순서로 하는 게 정석이지만
차도 세차를 이렇게 안 하는데. 차는 항상 자동.
라고 하시는 귀차니스트들은 저처럼 폼건 쏘고 3분간 때 불리기, 물세척, 물기 제거 및 잔때 제거 이 순서로 하시면 시간과 노력, 비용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지타님은 건장한 남성 라이더들도 도전하기 어려운 서울 부산 라이딩까지 도전하실 정도로 상당한 체력을 가지고 계신데요. 하지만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을 하다 보면 소소한 사고가 생기기 마련이죠. 이것 또한 유튜브 각이니 감사해야 하는 것이 바튜버의 숙명입니다. 부산에서 활동 중인 바튜버 분들과 교류하는 인싸력,
짠 할까요, 저희? 부산에서 만난 기념으로 <laughs> 커피 짠?
짠을 먼저 권하는 리더십까지.
짠!
아직 영상이 많지는 않지만 투어와 함께 맛집 탐방을 자주 가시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많은 맛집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또한 좀 친다는 바튜버들이 한 번씩 겪게 되는 물피도주를 지타님도 경험하시는데요. 뒤를 한번 쓱 쳐다본 뒤 이걸 직관하고도 뒷목을 잡지 않은 게 놀라울 따름입니다.
너무 자연스럽게 가버려서 그냥 이 정도 치면 갈 수 있는 건지 제가 좀 헷갈려요.
가해자와 원만한 합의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할리 라이더에게 헌팅을 당했다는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과연 이들의 만남에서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타 채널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해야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야입니다.
해야님은 전주에 거주하시며 빠르게 구독자 7만을 달성해버린 여대생 라이더입니다. 정말 파릇파릇한데요. 반면 얼굴을 파랗게 질려버리게 만드는 점은
제 보험료는 190만 원이 나왔어요.
125cc 바이크 보험료가 190만원이라니 정말 후덜덜하죠.
해야님은 7만 유튜버라 수익 걱정은 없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6만 구독자 당시 수익이
1월 수익은 35만 원 나왔고 2월 달은 39만 원, 3월부터는 20만 원인가?
아르바이트, 유튜브 수익으로는 풍족한 삶을 살기 어렵기에 컨텐츠도 뽑고 용돈도 벌 수 있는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를 시작했습니다.
이런 생활력 강한 열화를 보면 당장 채널에 가서 구독, 좋아요 누르는 게 인지상정이죠. 감사하게도 해야님은 Q&A를 통해 본인 정보를 많이 공개해 주셨는데요.
제가 다니는 학교는 전북대학교입니다. 지금 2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과는 동물생명공학과예요.
유튜버 최초 바이크로 바깔기 영상 기대해봅니다.
제 키는 152.3cm예요.
왜 해야냐면 본명 안에 해자가 들어가요.
이 정도까지 힌트를 들었는데 이름을 안 맞춰본다? 그럼 바이크 탈 자격이 없는 거죠. 이 중에 이따에 제 왼쪽 백미러 걸어봅니다. 해야님 영상을 보고 있으면 나도 대학생 때부터 바이크를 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며 바이크로 캠퍼스를 종횡무진하는 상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학생으로서의 빡센 유지비를 떠올리면 그냥 영상 보며 대리만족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봅니다. 아무쪼록 해야님이 졸업하고 취포할 때까지 힘이 되어주실 분들은 해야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코코할리 채널입니다. 부산에서 할리 아이언 884 모델을 운영 중인 코코님은 할리 형님들과 어울리며 강하게 성장 중이십니다.
제가 세워봐도 되죠?
아, 너무 때리지 마세요. 아, 씨, 뭐 세워주고 하고.
더욱 강하게 성장하실 필요가 있는 코코님은 웨이트 욕심도 상당하신데요. 약은 약사에게, 웨이트는 흑자헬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힘은 부족해도 바이크 컨트롤 능력은 매우 훌륭하신데요. 이 정도 실력이면 미라주 2시간 연습하고 합격한 저에게 인정받을 수 있겠네요.
저도 이제 가끔씩 혼자 타는 정도의 실력이 있거든요.
이제 막 혼바를 시작한 발인이시지만 눈빛과 자신감만큼은 40년차 할아버지 수준이죠.
흥이 많은 동생이랑 오른쪽에는 완전 완전 매너남.
전문용어로 떼빙이라고 하죠. 떼를 지어 드라이빙하는 것인데 개인적으로는 소리도 크고 사고 위험도 높아지니 말리고 싶은 취미활동이지만 저 군인 아저씨들처럼 눈을 뗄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최근에는 두카티 multi-purpose 모델에도 관심을 보이시며 기변 또는 기출을 생각 중이신 것 같은데 코코님의 앞으로의 행방이 궁금하신 분들은 코코할리 채널 구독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또왕 채널입니다.
오늘 오토바이를 보고 바로 살 수 있으면은 사서 엄마 아빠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응? 이렇게 과감하게 지를 수 있는 이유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60명이 됐어요.
구독자 180명이다? 빨리 축하해줘. 축하해.
언제나 딸을 응원해주시는 부모님 덕분이었죠. 그러나 얼마 후 바이크를 접을 뻔한 사건이 생기는데요.
양평 아르테파인인가? 거기 가가지고 커피 먹고.
멋진 사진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자갈이 널려있는 코너에서 브레이크 조작 미숙으로 가볍지 않은 단독사고가 발생합니다. 이마에 커다란 피멍과 혹이 생겼고 바이크는 부품용으로 넘겨야 할 정도로 망가졌지만 생각보다 괜찮아서 동네로 돌아와 국밥을 때려버리는 저세상 쿨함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게 몇 주간의 회복을 거친 뒤 작고 귀여운 녀석으로 라이딩을 이어가십니다. 또왕님의 안전 라이딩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솔트 언니 채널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센 언니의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는 솔트님은 혼다 CBR 600R 모델을 운영하고 계신데요. 무박 2일 라이딩 투어까지 즐길 정도로 강한 체력을 가진 여성 라이더입니다. 168cm 훤칠한 키에 탄탄한 근육,
확대하고 있지?
매력적인 경상도 사투리까지.
여기 올 때는 그래도 놀러 온 느낌이었는데.
설마도 억수 잘하네. 직접 슬라럼 교육을 받지는 않았지만 나중을 위해 미리 탐방까지 오시는 꼼꼼함까지. 그래도 솔트님이 또왕님 못지않은 상여자인 게 입문 초기 야간 라이딩 중 핸들 털림으로 등 쪽 커다란 찰과상과 견갑골이 부러지는 사고를 당하고도 계속 바이크를 타신다는 점과 추운 겨울을 매우 싫어하지만 시즌 off를 하지 않기 위해 핸들 열선 작업까지 하셨다는 점입니다. 겨울에 춥다고 시즌 off 하시는 분들 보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솔트 언니 채널 구독하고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minmandu 채널입니다. 냥이와 함께 서울에서 거주하시는 민만두님. 혼다데이라는 행사에 참석해 많은 이들의 눈을 정화시켜 주셨는데요.
출발!
볼거리와 먹을거리를 제공해주는 행사에 바이크 실력을 뽐낼 수 있는 체험 행사까지 발 닿지 않고 천천히 한 바퀴만 돌면 되는 건데 너무 쉬워 보이네요. 저처럼 생각하는 많은 분들이 도전해보았지만
그렇죠. 그렇죠. 아, 아쉽습니다. 기울었어요. 기울었어요. 기울었어요.
어림도 없었죠. 햄버거 배달을 시키고 집으로 들어가는 도중 배달원을 만난 만두님.
이거 혹시 몇 호 가세요? 이거 제 거라고 제가 들고 가겠다고 했는데 혹시 유튜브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저 유튜버 해요. 이러니까 구독자분이시라고. <laughs> 너무 기뻐가지고.
본인을 알아봐주는 사람 앞에서 무장 해제가 되어버리십니다.
진짜 추운 여기서 뭐해요?
너무 갑자기 아는 체하면 놀라십니다. 내향적이고 단순한 만두님은 의외로 꽂으면 바로 실행하는 스타일이신데요. 저 포함 많은 분들이 실행하지 못하고 있는 윌리를 배우러 가셨습니다.
고배기량에서 가능한 건데 내가 원하는 그 높이를 스프링이잖아요.
저렇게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다니 조만간 찾아뵈야겠네요. 만두님은 굉장히 보기 드물게도 친동생과 호캉스를 즐기는 비현실적인 언니입니다.
키로당 키로 한 1kg인가? 과대포장이라고 그냥 하나씩 팔면 되지 저렇게. 어? 또 다 쓰레기야 쓰레기. 진짜 그만 좀 해. 한 번만 더 말하면 중앙 쳐버릴 것 같아.
극현실적인 언니였네요. 두 분의 끈끈한 자매를 응원합니다. 일곱 번째는 바리니 솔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솔입니다.
바이크를 3대 운용 중인 솔님은 MSX 123, R6, MT9 이렇게 단맛, 짠맛, 매운맛 돌아가며 질리지 않는 라이딩을 즐기고 계신데요. 바이크 금액은 둘째치고 매년 나가는 보험금이 상당하지 않을까 또 걱정이 듭니다. 해야님만큼 걱정이 드는데요.
애매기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가 한 23만원? 공구 같은 경우에는 한 80만원대? 알시기 같은 경우에도 80만원대.
바이크 3대 합쳐 보험료만 1년에 190만원쯤 나가는 건데 여기 무슨 190만원에 저주 걸렸나요? 금액이 너무 크다고 생각 들지 않습니까? 저와 같은 생각인 분들은 좋아요를, 금액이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생각보다 얼마 안 나오는데? 하시는 분은 저 메론 하나만 사주십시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보험료가 많이 나와도 이렇게 알아봐 주신 분들이 계시면 탈만 나겠죠.
엄마, <laughs> 부끄러워. 구독자 만났어요.
인사 주고받는 것에 진심인 솔님의 모습을 보면서 힐링타임을 가져봅니다.
<laughs> 안녕. <laughs> 인사했는데 못 받아줬다. 어떡해. 안녕하세요. <laughs>
1년 전 솔님 또한 경미한 사고를 당하셨는데요. 이 사건으로 안전운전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주셨습니다. 이외에도 경상도 지역 라이더 카페 탐방이나 제주도 라이딩 영상, 리뷰 등 다양한 컨텐츠를 다루시니 인근 지역의 라이더분들에게 특히 유용할 듯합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바리니 오기 채널입니다. 블링 블링 체리색 할리 48을 타는 오기님, 이 녀석 이름이 페퍼인데 네이밍이 지려버리네요. 오기님도 앞서 소개드린 분들과 마찬가지로 상여자임이 확실한데요.
끼어드는 차량에 무표정으로 클락슨 발사. 추월하며 지그시 고개를 돌려 눈인사해주는 모습은 온몸에서 수분이 흘러나오게 만들 정도죠. 이런 무서운 누나들이 여럿 뭉치면 어떤 모습일까요? 의외로 도로 컨디션을 서로 챙겨주는 훈훈한 모습이 펼쳐집니다. 그 모습이 훈훈하다 못해 뜨겁네요. 교회 한 카페에 도착한 누나들. 이분들 유튜브 안 하시나요? 혹시 하실 계획이라면 열화 유튜브 소개 전문 봅니다TV가 도와드릴. 달달한 카페도 들렀으니 구수하게 국밥도 한번 말아줘야죠. 롤링트라이브라는 핫한 라이더 카페도 방문하셨는데요. 주변에 민원이 많아 영업이 어려워졌다는 소문이 돌던데 저희 동네 라이더 카페 컵 오브 커브가 생각나네요. 너무나 억울하게도 영업을 받고 있는 라이더 카페가 궁금하다면 오른쪽 상단 링크를 눌러봅니다. 소개드리고 보니 남의 카페 앞에서 다른 카페 홍보를 하게 되었는데요. 롤링트라이브 사장님 섭섭해하지 마시라고 제가 멘트 치는 동안 카페 바깥쪽과 내부 영상을 좀. 아직 영상이 많지는 않지만 앞으로 오기님의 다양한 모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바린이 오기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채널은 람쓰리TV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람쓰리입니다.
람쓰리님은 충청지역에서 야마하 R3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여성여성한 외모와 바이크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지만
뚝배기
몸엔 상여자의 피가 흐르고 있었죠.
바이크에 대한 간단한 용어. 바이크가 여기가 지금 깨져 있네요. Rake는요, 한 스티어링 헤드의 경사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런 무늬, 이거를 타이어 tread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이크 용어에 대해서도 잘 정리해 주셨고
네, 내돈내산 발열조끼. 짜잔!
제품 리뷰도 꼼꼼히 해주십니다.
지금 속도 50이니까 와!
크루들과 투어도 자주 다니시는데요. 특별할 것 없는 주행 영상이지만 뭐 우리가 특별한 거 바라고 영상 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소소하게 카페에서 음료 마시는 모습, 이것저것 구경하고 떨어진 마스크 보고 놀라시는 등 이렇게 자연스럽게 람쓰리님 얼굴 보려고. 그런데 영상을 보다가 지적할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새로 구매한 헬멧을 리뷰하시는데 이상하게도 헬멧이 사라져버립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람쓰리님은 얼마 전 벙커모토 채널과 콜라보 촬영도 하셨는데요. 봅니다TV와의 꿀잼 콜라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봅니다TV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달달한 바이크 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봅니다.